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문제 중에서 은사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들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파당을 지어서 누구는 바울파다, 누구는 아볼로파다, 누구는 베드로파다, 누구는 그리스도파다 하면서 분란을 만들었던 그런 일이 있었고, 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냐 마냐 이 문제를 가지고 또 나뉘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하고, 여성과 남성의 지위에 대한 오해가 있어서 교회가 가르치고 있는 그 본질과 다른 충돌을 겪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문제들의 연장선에서 은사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은사가 교회의 통합과 연합을 방해하는 일에 사용되고 있더라 하는 그런 지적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방해로 나타났냐고 하면 공적 예배를 드리는 것에서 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개인의 우월감을 나타내는 것으로 사용되었기에 자신의 탁월함을 증명하는 수단으로 은사를 사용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여 그런 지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오늘 본문 칠 절만 보아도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나타나신 것은 공동의 이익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는 분명한 말을 사도 바울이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사를 갈망하고 기도함에 있어서 그 목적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를 올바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걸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교회 생활을 하면서 종종 성령의 이 은사에 대해서 사모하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중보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함께 기도해 주기를 요청받는 때도 있습니다. 그 사모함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는 그 교훈들을 좀 주목하여서 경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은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을 이해하면 우리가 오해했던 바를 쉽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은사를 뜻하는 단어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단어입니다. 바로 카리스마라는 단어입니다. 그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아, 카리스마가 대단해 라고 할 때 그 카리스마가 바로 은사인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 단어에 대해서 전혀 다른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카리스마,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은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카리스마라는 것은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의 결과로 주어져 있는 영적 선물이 바로 은사입니다.
은혜라는 말이 의미하는 바와 같이 그 속에서는 어떤 조건, 자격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대가가 없이 주어진 선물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쉽게 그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어, 대단해 라고 할 때 느끼는 한 개인의 어떤 탁월함, 매력, 존재감, 설득력, 이런 것들이 이 은사라는 말에는 없는 것이죠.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은사의 초점이 한 개인의 강한 리더십, 그런 능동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주어진다는 점에서 수동적인 의미가 더 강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 카리스마, 은사는 겸손과 섬김 이런 말과 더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그 은사를 잘못 이해하고 오해하여서 그것을 개인의 우월성을 증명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더라 하는 지적을 받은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일 절에서 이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 개정판에서는 신령한 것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 천상의 것이라는 것을 선물이라는 말로 받는 이보다도 주는 이 편에서 조금 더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그들이 이방인으로 있었을 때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어, 말도 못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 우상에게 이끌림을 받았죠. 여기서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모양, 뭐 형상을 뜻하는 그런 단어인데 거짓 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거기에 말도 못하는 우상이라는 말을 붙임으로 인해서 그 우상이 인간에게 있어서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해 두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과거 그들이 그런 우상 앞에 소리를 지르고 악을 쓰고 했던 그 모습들을 상기시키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표현하는 까닭은 그 지금 말 못하는 우상과 지금 너희에게 말 걸어오시는 인격적인 성령님을 대조하려고 하는 것이 일차적인 이유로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지금 너희들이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 당시 우상 숭배자들이 숭배의 모습들 속에 있었던 그 열광주의와 뭐가 다르냐, 지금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말 못하는 우상을 대할 때 가졌던 그 열성과 같이 하나님을 대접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이다. 너희가 소리를 지르고 악을 써야만 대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잘못된 은사에 대한 이해가 아니냐, 이런 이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 않으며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너희가 예수님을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건 역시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다, 선물이다, 은사다 이 말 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통해 남과 다른 비범함을 가진다고 느끼는 것, 그래야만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보호를 받고 인도를 받고 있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역사하신 결과로 밝혀진 일인 것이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을 알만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선함도 없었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찾아내고 알고 그리고 믿는 것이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부패하고 전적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안으로 침투하여 뚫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거기가 출발인 것이죠. 전혀 하나님을 알 수 없던 자들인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 이 은사가 이미 자리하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말을 주는 것이죠. 그 놀라운 사실이 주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신이 가진 은사를 내세워 너는 왜 이런 은사를 받지 못하였니? 라고 하는 그 구분, 차별은 그 자체로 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꾸지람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선물은 다양하지만 성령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은사의 종류와 관계없이 같은 성령님을 가지고 있다. 너희에게 가장 근원적이고 고귀한 은사는 성령 그 자체다. 이 말을 지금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도 은사를 성령님께서 주시는 선물, 신령한 것이라고 표현해 둔 것입니다. 신령한 것, 헬라어로는 πνευματικόν, πνεῦμα, 성령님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같은 성령님이 다양한 방식으로 개인에게 임하신 것인데 어찌 너희가 차별을 만들어내느냐? 다르게 말하자면 너희가 그런 생각과 행태를 보인다면 그것이야말로 성령님을 모욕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꾸지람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양성이라는 말로 나타나 있죠. 다양하다라고 하는 말은 서로 다른 특성 그리고 차이가 존재한다는 걸 말합니다. 다양성은 이 세상을 뭐 구성하는 어떤 그런 중요한 요소죠. 인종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문화가 다릅니다. 인류가 공유하는 보편적 특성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와 다양성이, 그와 같은 이 다양성이 같은 성령 안에 묶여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것이 보통인데 그것이 하나로 묶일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다. 어느 것도 그분 안에 벗어남이 없고 모두가 그 이름 앞에 모여지게 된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앞서서 너희도 그 다름이라고 했던, 유대인 입장에서는 그 다름이라고 했던 이방인의 위치에 있지 않았냐, 이것을 먼저 언급했던 것이죠. 그러나 너희도 지금 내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섬기는 일은 다양하지만 주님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다양성이 같음으로 모여져 있습니다. 주님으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안으로 모여져 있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것을 하찮게 에, 여기고 어떤 일은 귀한 일, 어떤 일은 그보다 못한 일이라고 구분 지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는 더 옳은 것 같고 누구는 더 더러운 것 같이 여겨서도 안 되는 겁니다. 사실 그들 판단에 옳은 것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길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십자가죠. 그 길은 그들 보기에 전혀 옳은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죠. 예수님이 틀려서 그것을 당하고 견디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원수된 세상을 끌어안는 방식으로 그들로 하여금 찌르게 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물과 피를 쏟아내셔서 죽는 방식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서 그 죽음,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것들조차도 다 끌어안는 그 방식을 취하신 것입니다. 붙들어 매신 것이죠. 네가 지금 들어와 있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네가 경멸하는 그 자, 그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묶으신 이 자리에 결국 속하지 않겠느냐, 그 말씀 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독점적인 전유물이 될 수 없듯이 은사라는 말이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원리로 있다, 이 말을 줍니다. 이것이 육 절에서 거듭해서 말해집니다. 일하는 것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속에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입니다. 같은 하나님 안에 모입니다. 그게 교회죠. 교회. 교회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시고 사신 자들을 불러 모으신 곳입니다. 동호회가 아니죠. 그러니까 그 속에 같은 의견이라든지 같은 관심이 있을 수 없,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불러 어, 모은 음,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서로의 이해가 다를 수밖에 없죠. 내 마음 같지 않다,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하는 것이 정상인 곳이 바로 이 교회인 것입니다. 저 사람은 여기에 어울리지 않아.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네, 그 사람이 교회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까지 품을 수 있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도 품으셨다는 말이고, 마찬가지로 나 역시도 하나님께서 품으셨다, 이 말을 지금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걸려 넘어져서는 안 되죠. 우리는 도덕적인 우월성, 그 탁월함 때문에 여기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가진 어떤 능력이 대단해서 이곳에 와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어떤 능력보다도 더 크게 십자가로 묶여 있습니다. 한 분 하나님, 한 분 예수님, 한 분 성령님, 같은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사도 바울은 이 은사가 주어지는 목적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나타나신 것은 공동의 이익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은사는 개인의 성장을 돕는 것임에 분명하지만 궁극적으로 교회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있음을 밝힙니다. 이것은 개인에게 주어진 은사가 앞서 십자가에서 말해진 바와 같이 독점적일 수 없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내가 받은 것이지만 결코 내 것이라고 할 수, 주장할 수 없는 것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 은사를 주셨다 할 때 이 주셨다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은사는 주신 것입니다. 헬라어로 디도타이, 주다라고 하는 말의 수동태형입니다. 수여되어졌다, 주어졌다. 이 말은 은사가 결코 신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훈련 아니면은 개발, 학습 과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획득되어지는 인위적인 것이 아니다 하는 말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 그 속에 결코 어, 자랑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어, 소유하고 있든지 어떤 은사를 소유하고 있든지 그 모든 출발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소유권을 우리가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은사는 특정한 몇몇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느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사실 신자라고 불리는 모든 사람에게는 최소한 한 가지 이상의 은사가 주어져 있습니다. 엥? 내가 받은 것이 있다고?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성경은 그렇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는 그 은사에 대해서 나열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성령으로부터 지혜의 말씀을, 다른 사람은 동일한 성령에게서 지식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으로부터 믿음을, 다른 사람은 병 고치는 능력을, 다른 사람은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또 다른 사람은 예언을, 다른 사람은 영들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또 다른 사람은 다양한 언어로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떤 사람은 그 언어들을 통역할 수 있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성령에 의해서 분배된 다양한 은사들의 목록이 지금 나와 있는 것이죠. 성령의 은사의 다양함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아홉 가지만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에는 더 다양하게 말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초점은 각각의 은사 앞에 사용되어 있는 동일한 수식어에 있습니다. 앞서 계속해서 이어져 오던 내용과 같, 같습니다. 성령으로부터, 동일한 성령에게서, 같은 성령으로부터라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사의 목록을 볼 때, 아, 이, 이것은 나에게 마음에 드는데, 이 은사를 가지면은 신앙적으로 조금 더 세 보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지금 주어져 있는 말이 아닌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이 다양함들이 다 성령으로부터 주어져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반대로 생각한다면 고린도 교회와 같은 꾸중을 우리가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여기 열거되어 있는 지혜나 지식이나 믿음이나 신유나 기적이나 예언이나 영분별함이나 방언이나 통역이나 하는 은사들은 모두 교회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도구로서 작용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고 하나님을 알리는 수단이 되죠. 어떤 하나님을 보여주느냐? 그것에 대해서 로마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는 은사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 이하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저마다 다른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그것이 예언의 선물이라면 믿음의 분량대로 그 선물을 사용하십시오. 봉사하는 선물이면 봉사하는 일로, 가르치는 선물이면 가르치는 일로, 격려하는 선물이면 격려하는 일로, 남을 구제하는 선물이면 너그럽게 나누는 일로, 지도하는 선물이면 열성을 다해, 자선을 베푸는 것이면 기쁨으로 그 선물을 사용하십시오. 선물로 번역된 은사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오늘 본문과는 조금 다른 은사의 내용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양하죠. 로마서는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들 역시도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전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방인들에게 쓰여진 편지죠. 복음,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 구원임을 밝히는 내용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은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십이 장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에서는 이 신령한 것이 이방인의 구원, 이방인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설명으로 은사가 나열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오히려 그 은사가 구원 자체다 이렇게까지도 말해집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주시고 부르신 후에 무르는 법이 없습니다. 개정판에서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여러분 잘 아는 죄의 삯은 사망, 그러니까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은사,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은사를 영생, 구원과 동일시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는 것에서 우리는 이미 은사를 가지고 있는 자인 것입니다. 특별히 뭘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다시 오늘 본문 십일 절로 와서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이런 것들을 나누어 주십니다. 은사는 성령님의 자유로운 활동입니다. 자유롭다라는 것이 무슨 성령님께서 무작위로 랜덤으로 뭐 하시는 그런 은사를 주시는 그런 일이다라는 걸 뜻하는 게 아닙니다. 십일 절이 말하는 대로 그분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분이 뜻을 가지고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죠. 각 개인이 가지는 특성과 그가 처한 상황, 환경 이런 것들을 고려하시고 편파적이거나 이기적이지 않고 세심하게 자상하게 자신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은사를 사모함에 있어 우선시할 것이 성령님과의 친밀한 교제인 것인 겁니다. 사귐이 있어야 되죠. 그것이 우리에게 은사를 수여하신 이유이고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 은혜의 감격에 감사하는 신자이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짧은 말로 설교를 마무리할 텐데요. 오늘 본문이 지나고 바로 다음 장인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소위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내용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은사가 나타났지만 그것이 소란이 되고 시비거리가 되었다라는 것이 지금 내용인데, 그 은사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무엇이 빠져 있으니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더라가 바로 십삼 장의 답인 겁니다. 그 속에 무엇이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가? 바로 사랑이다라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만 읽어드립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더라도 내게 사랑이 없다면 나는 울리는 종과 시끄러운 꽹과리와 다를 게 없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선물을 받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헤아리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게 사랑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은사는 사랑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과 십육 절은 분명하게 말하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은사를 받은 나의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사랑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 각자 받은 은사를 선용해 가시는 복된 여러분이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조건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신 선물을 감사히 받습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시고 영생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감격 아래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개인적 차원에 국한되어 스스로를 가두지 않겠습니다. 교회로 나아가겠습니다. 받은 은사를 잘 선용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